자, 얘들 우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what은요, 얘들아, 되게 좀 까다로운 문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얘들아, 이거 좀 잘 집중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 얘의 역할은요, 품사로 본다면 관계사, 그 안에서도 관계대명사인데요. 자, 얘들아, 관계대명사라고 한다면 우리 앞에 선행사가 있는 게 관계대명사의 가장 큰 특징이죠. 그래서 뒤에 이제 관계대명사 문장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 그냥 이렇게 선행사가 있다고 치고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자, 여기 문장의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 덩어리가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죠. 근데 what은 조금 독특하죠. 왜 뭐가 독특하냐? what 자체가 이 선행사를 what이 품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행사를 적지 않아요. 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what은 어떻게 쓰여질 수 있냐면요. 이 what은 선행사가 없고 선행사를 그냥 예를 들면 the thing이라고 칠게요. 혹은 뭐 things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the thing that 혹은 the thing which 이렇게 나오는 거. 이게 that의 똑같은 표현이에요. 자, 그러니까 the things that 혹은 the thing which를 that으로 바꿔 쓰는 거. 그러니까 서로 치환 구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that 뒤에 나올 수 있는 문장의 구성은 일반적인 관계대명사랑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관계대명사 뒤에 문장은 불완전해야 되죠. 왜? 선행사로 앞으로 튀어나갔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주어 동사가 오거나 다시 말해서 목적어가 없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동사 목적어. 지금은 누가 없는 거죠? 주어가 생략된 거. 이렇게 what 뒤에는 주어 동사가 오거나 동사 목적어가 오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돼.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이 오면 되는 게 오면 되지 않겠죠? 이렇게 오는 게 특징인데, 근데 이제 관계 대명사 이 what은요, 되게 특이한 게 기능이 하나 더 있어. 그 기능이 이제 두 번째 기능이 누구냐면요, 얘들아. 얘는 명사절 역할을 하기도 해요. 명사절이라고 한다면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요. 자, 얘들아, 명사란 단어와 절이란 단어 구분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절이란 단어는 얘들아, 문장의 또 다른 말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명사절은 문장의 형태로 오긴 하는데 이 앞에 있는 이름에 따라서 역할을 합니다. 문장이 오는데 역할은 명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명사 역할이라는 거는 문장 내에서 누구 누구 누구를 의미하냐? 첫 번째, 주어를 의미하고요. 혹은 목적어, 보어 이렇게 의미를 해요. 근데 얘들아, 명사절 하나 더 있죠? 명사 역할 할 수 있는 거 전치사 뒷자리 이렇게 나오는 거. 자, 그래서 명사절이 올 수 있는 자리는 크게 네 가지. 다른 말로 한다면 what 관계대명사 what 덩어리, 그러니까 문장까지 포함해서 이 덩어리가 올 수 있는 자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 뒷자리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 오냐? 자, what 주동 혹은 what 동목의 형태가 주어 자리에 오거나 목적어 보어 혹은 전치사 뒷자리까지 올 수 있다는 거. 이렇게까지 한번 기억 한번 해봐 주세요. 그러면 얘들아, 이걸 해석은 어떻게 하냐? 자, 예를 들면 what 주동 나왔어요. 해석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요거 순차적으로 해석하시고 마지막에 뭐뭐 하는 것이라고만 붙여보시면 돼요. 자, 그럼 쌤이 빠르게 예문 하나 보자면, 자, what I want 이런 표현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자, 그러면 나는 원한다. 그럼 이거를 뭐뭐 하는 것으로 좀 뉘앙스를 바꿔준다면 내가 원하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what은 얘들아, 해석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뭐뭐 하는 것만 마지막에 붙여주시고 문장을 매끄럽게 조금만 수정해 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늘 지금 볼 건 뭐냐면 지금 자, what이 올 수 있는 이 자리에 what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자, 주어 자리에 왔어요. 주어 자리에. 자, 주어 자리에 what I did. 자, 지금 was라는 진짜 동사가 있죠. 자, 그러면 what I did. 자, 주어 동사 이렇게 왔어요. 자, 그러면 얘들아, 해석하면 내가 do는 이제 did는 하다의 과거니까 내가 했던 것은 was great. 어때 했어요? 굉장히 훌륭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보어 자리 오는 거 볼게요. 보어는 비동사 뒷자리를 의미하죠. 비동사 this is 이것은 what I watched. 자, 이것도 주어 동사 목적 없는 불완전 문장 온 거 맞죠? 자, 이것은 내가 봤었던 것이다. 이렇게 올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목적어도 봅시다. 목적어는 일반 동사 뒤를 목적어라고 할 수 있죠. 자, 근데 얘들아 봐봐요. 목적어 뒤에 지금 바로 뒤에 you가 왔어요. 그리고 그 뒤에 you 뒤에 지금 이렇게 왔어요. 지금 이 경우는 어떻게 된 경우냐면 자, 얘가 간접 목적어가 왔고 얘가 직접 목적어 자리로 왔어요. 자, 근데 쌤이 아까 전에 여기서 자, 목적어 자리에 온다고 했었잖아. 목적어 자리. 근데 이 목적어는 직접 목적어를 의미를 해요. 굳이 따지자면. 자, 그래서 사형식에서 온다면 이렇게 직목 자리에 오게 됩니다. 자, 해석을 한다면 나는 말해줬다. 누구에게 에게의 의미에 해당되는 간목을 따로 해석을 해주시고 뭐뭐 을를 자리에다가 what절을 해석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나는 말했다. 너에게. 근데 뭐를 말했어요? What I want. 내가 원하는 것을 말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마지막 전치사 뒷자리. 지금 전치사 뒤에 오는 경우 볼게요. 자, 이건 명령문이에요. Tell me. 말해라. 나에게. 뭐에 대해서 말하라. 자, 전치사 뒷자리에 지금 what절이 이렇게도 등장을 했네요. 자, 얘들아, about 뒤에 what이 이렇게 나오니까 좀 어색해 보이죠? 근데 얘들아, 이거 충분히 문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익숙해지시면 됩니다. 자, 뭐에 대해서 말하냐? 주어 동사 너가 뭐뭐 했던 것에 대해서 나한테 말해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다시 올라가서 자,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한 특징을 몇 가지만 좀 더 살펴볼게요. 자, what 얘들아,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를 품고 있다 그랬죠. 선행사를 품고 있기 때문에 명사랑 나란히 나란히 오지 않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예외사항이 있었죠. 사형식일 때. 사형식이라고 한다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등장하는 그 경우 있죠. 그 경우는 명사와 나란히 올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제외하고서는 나란히 올 수가 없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 what이 시험 문제에서는 어떻게 나오냐? 정말 자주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자, 그러니까 이 what이 관계대명사 what일까 아니면 의문사 what일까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데, 자, 관계대명사 what은 굉장히 심플해요. 일단 얘들아, 앞에 명사가 있을 수 없겠죠. 자, 예외사항은 선생님 무시하고 할게요. 예외적인 거. 사형식은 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what 뒤에 문장 형태가 어떻게 오냐? 첫 번째, 주어 동사 혹은 동사 목적어 이렇게밖에 안 와요. 자, 관계 대명사는 이 두 가지 룰을 지켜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를 무시하는 건 다 의문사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자, 그러면 의문사가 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자, what이 왔어요. 그러고 나서 첫 번째 뭐가 오냐? 비동사가 단독적으로 갑자기 딱 등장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나오는 거 선생님 이따가 예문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자, 갑자기 what 뒤에 명사가 등장하더니 주어 동사가 갑자기 등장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근데 얘들아, 이거는 얼핏 보면 굉장히 유사해 보이죠? 근데 지금 중간에 누가 껴있어? 명사가 껴있죠. 지금 이 룰을 파괴했어, 안 파괴했어? 파괴했죠. 그러면 얘는 그냥 의문사 what인 거예요. 이것도 이따가 쌤이 예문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이거 두 개, 쌤이 언급드렸던 두 개 말고 이 외에도 다른 형태로 지금 관계대명사 이 문장의 형태를 무시하고 나오는 형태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 의문사라고 보셔도 돼요. 자, 그러면 쌤이랑 예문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의문사 what이 어떤 형태로 쓰인지 볼게요. 자, what movies. 자, 얘들아, what 다음에 지금 뜬금없이 명사가 하나 나왔죠? 그 다음에 do you like 하는 거. What movie do you like? 이렇게 나오는 거. 자, do는 뭐 의문사니까 없어진다 하더라도 what movie you like 이렇게 나와도 이거는요, 얘들아, 이거는 의문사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거 봅시다. 두 번째는 자, 비동사가 이렇게 단독적으로 나오는 경우를 의미해요. 자, 그래서 what is your name 이렇게 나오는 거. 자, what is your name 의문사의 what의 기능은 무엇이라는 의미가 좀 강하게 노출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what movie, what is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건 전부 다 의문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시험 포인트에 이제 두 번째 요지가 있는데요. 그거는 뭐냐면, 자, 얘들아, 관계 대명사 what과 그리고 누구냐면 일반적인 관계 대명사들 있죠. 일반적이라고 말하는 게 좀 그런데 다른 관계 대명사, 예를 들면 that과 뭐 which 이런 친구들 있겠죠. 뭐 혹은 뭐 who도 올 수 있겠지만, 자, 그러면 얘네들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자, 얘들아, 관계 대명사 앞에 선행사 명사가 있냐 없냐로 유무를 판단을 해요. 자, what 그리고 이건 일반적인 관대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앞에 명사가 있어요. 그러면 예외적인 상황을 무시했을 때 누가 맞아요? 자, 이 뒤쪽은 맞고 앞문장은 틀렸죠. 앞문장 틀렸죠. 그러니까 what 앞에 명사가 없어야 돼. 다만 예외적인 상황에 하나 있죠. 그게 누구였었어요? 아까 요거 사형식 나오는 거. 이거는 좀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렇게 자, 관계대명사 what과 의문사 what, 그리고 두 번째 관계대명사 what과 일반적인 다른 관계대명사들을 비교하는 거, 이거를 잘 찾아내는 게 시험 문제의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쌤이 오늘은 이렇게 관계대명사 what을 최대한 좀 함축적으로 좀 설명해 보려고 했는데 잘 이해가 안 되신다. 자, 반복해서 돌려보시고요. 관계대명사 what은 좀 까다롭습니다. 특히 서술형을 만나면 좀 많이 헤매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쌤이 아까 예문 보여드렸던 거 다시 한번 재복습 하시면서 우리 개념의 완성도를 좀 높여봅시다. 고생하셨습니다.